곰기사님, 오늘 어디로 가시는 날인가요?
오늘은 마크라는 친구가 땡스기빙 데이 파티라고 초대해가지고 갈 겁니다. 가볼까요?
네.
뭐 간단해요. 일단 평택 가가지고 홈파티니까 마크는 집으로 가면 되는데, 근데 6시에 파티라고 했거든요. 좀 일찍 가가지고 평택까지 가는 김에 험프리스 안에 PX 좀 구경하다가 나올까 합니다.
여기서 얼마나 걸리나요?
평택까지는 1시간 반? 2시간 사이면 아마 도착할 것 같아요. 미국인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땡스기빙 데이 파티 때 뭐 가져가면 좋냐라고 하니까 파이 같은 거 괜찮다 그래서 파이 되게 맛집이라고 해서 맞습니다. 저도 아직 먹어보진 않았어요.
성수동에 있는 가게인데 파이 종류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와, 드디어 진짜 힘들게 도착했네요.
아, 진짜로요? 지금 1시간 반 정도 걸렸죠?
네.
여기 이제 walk-in gate로 들어가려면은 우리 PD님 같은 경우에는 에스코트를 해야 들어갈 수 있어서 들어가서 신분증 맡기고 에스코트 한번 하겠습니다.
에스코트 신청서를 작성해주고요. 지문도 등록해줍니다.
아주 에스코트 처음 오니까 막 사진도 찍고 번거롭죠?
아, 번거롭습니다.
아무래도 군부대니까 구경을 한번 가볼까요?
와, 미국 기지가 이렇게 컸네요.
아, 여기가 여의도의 5.5배 정도라고 알고 있어요.
와, 택시 탈만 할 것 같아요.
엄청 넓죠?
오, 여의도에 5.5배면.
그렇죠. 근데 택시를 탄 이유가 차량 등록증이랑 차량 보험증이 있어야 되는데 보험 증서가 집에 있어가지고 차량 에스코트를 못 해가지고 지금 안에서 그냥 택시를 탔거든요.
네, 걸어 다니면 뭔가
근데 진짜 없어요. 여기 외곽으로 따라서 반대쪽 게이트까지 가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한 20분? 20분은 좀 안 걸렸던 것 같아요.
차로 탔다는
네, 차로.
와,
하필이면 오늘 비가 오네요. 이 날씨에 비가 오다니. 메인피스 내부입니다.
와.
저절로 감탄이 나오는 풍경이죠. PX 내부 푸드코트에는 제가 잘 모르는 브랜드가 많이 보여요. 여기에만 있는 건지 밖에도 있는데 제가 못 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쇼핑몰 안으로 들어오니 옷들부터 보입니다. 여성분들 옷도 있고요. 아, 옷도 귀엽네요. 아, 더피. 역시 대세는 K-팝 데몬 헌터스죠. 제가 좋아하는 신발인데 할인하고 있네요.
슈퍼스타.
와, 운동기구들도 파네요. 샌드백도 있고 골프용품도 있네요. 와, 프로틴 엄청 많다. 낚싯대는 우리나라 거랑 미국 거랑 많이 다를까요? 제가 낚시는 잘 몰라가지고. TV나 냉장고, 소파 같은 가전제품들도 있습니다. 전 노트북에 눈이 가더라고요. 게임을 해볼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한번 해봤습니다. 황금도끼라니 진짜 추억이네요. 제가 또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게 책 코너입니다. 정말 다양한 책들이 많네요. 와, 아이들용 책도 있어요. 이건 색칠놀이 책인 것 같네요. 오, 피카츄. 저 어렸을 때 레고 가지고 노는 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오, 이건 처음 보는 거네요. 갖고 싶다.
이 동네는 크리스마스에 진짜 진심인 곳이죠. 트리를 보니까 벌써 크리스마스가 온 것 같습니다. 아, 술이 이쪽에 있었네요. 술은 진짜 여기서 사는 게 저렴하겠죠? 아무래도 면세니까요. 근데 술 가격을 잘 몰라서 저는 싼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둘러보다 보니 목이 말라서 스타벅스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는 한국 카드로도 계산할 수 있지만 환율 때문에 가격이 매일 달라져요. 물론 달러로 계산하면 항상 똑같습니다. 또 밖에서 품절된 굿즈들도 이 안에선 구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쇼핑몰 바깥에는 주로 기념품 샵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다 보면 신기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PX 바로 옆엔 이렇게 영화관도 있습니다. 무슨 영화가 상영 중인지 궁금하니까 한번 보러 올라가 볼게요. 아, 그러고 보니 요즘 무슨 영화가 상영하는지를 모르니 비교를 할 수가 없네요. 추수감사절이라 그런가? 야외 플리마켓이 열려 있었는데 비가 와서 장사가 잘 되실지는 모르겠더라고요. 이제 구경도 할 만큼 했으니 나가서 에스코트 풀고 파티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쁘게 잘 해놨네요.
뭐 벌써 그냥 파티한다고 광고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진짜 재밌는 게 항상 집주인이 아니라 다른 손님들이 문을 열어줍니다. 이미 많이들 도착하셨네요.
Hello.
역시 미국인답게 11월부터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를 거실에 장식해둔 모습입니다.
Yeah,
제 친구 마크입니다.
Pie's ready.
American Pie.
This is pie. Yeah. Okay, this is my.
Hello.
Right?
Yes. How do you know each other?
Oh, it's because we working together. It's like we cannot talk each other often as a friend now.
Yeah.
So now you guys here, and then I always invite him for any celebration like birthday party, just now Thanksgiving.
Thanks for having me.
So you're welcome. It's my pleasure. So I hope you guys enjoy the food I cook.
Yeah, all the food.
Yes.
The world best cook, right? We're seeing American chef here. <laughs> Hey.
When did you come to Korea?
Oh, yeah, last year we have to stay here for 2 years. So we're gonna leave next year too.
Thank you for your time.
Thank.
Okay.
You wanna say hi, Eureka?
마크의 딸 유리카입니다. 여전히 귀엽네요. 식사 준비가 끝났다고 하네요. 이제 먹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피자는 밖에서 시킨 거네요. 밥도 있고. 아, 이브닝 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Mac and cheese도 맛만 좀 보겠습니다. 아, 마크 진짜 요리 잘해요. 진짜 요리 하나하나 맛이 없는 게 없었습니다. 와, 칠면조구이 사이즈 한번 보세요. 자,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들 음식 들고 적당히 앉아서 자유롭게 먹고 떠드는 모습이 뭔가 이국적인 느낌이 들죠. 아이들은 국적을 불문하고 전부 너무 이쁘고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진짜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노래도 잘하죠? 친구 진짜 웃겨요. 저도 분위기 타서 한 곡 불러봤습니다. 찰리푸스 사랑해요. 좀 아쉬웠는데 내일 출근도 해야 하고 해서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아, 오늘 파티 다녀왔는데 어떠셨어요?
사실 마크네 홈파티에 제가 처음 간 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예전 파티보다 조금 더 사람들이 좀 많고 예전이나 지금이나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오히려 여쭤보고 싶은 게 PD님은 어떠셨는지.
아, 저는 진짜 처음으로 겪는 경험이어가지고 너무 신기했어요.
사실 되게 신기하잖아요.
네네.
한국에 사는 미국인 친구의 추수감사절 홈파티에 초대받아서 가는 경험이 저도 사실 처음이라서 재밌었습니다.
저도 같이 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좋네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